구약성경 8장 11절 페이지수 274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274페이지 신명기 8장 11절로 18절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11절로 18절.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돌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만지심의 은혜가 여러분들 마음과 심령과 가정 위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교회는 허물이 많은 교회일수록 오히려 더 좋습니다. 이상한 말이죠. 허물이 없어야 좋은 교회일진데 허물이 많아야 좋은 교회다. 이거는 역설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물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원죄, 우리의 죄를 씻김 받았지만 완벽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살아가는 죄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랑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늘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먼저 선택받은 사랑의 은총을 입은 우리들이 또 사랑으로 덮어가야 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허물이 없이 완벽한 교회다? 있을 수는 없지만 허물이 없이 완벽한 사람들만 모여있다? 사실 사랑이 필요 없어요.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신 겁니다. 허물이 있는 자들이 모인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께로 오세요, 교회로 오세요 라고 전도를 하지요. 완벽한 사람들은 오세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렇게 표현은 안 합니다만은 간접적인 표현 속에 죄 있는 사람은 오시오, 누구나 오시오, 허물 있는 자도 오시오 라고 우리는 죄인들을 향하여 허물이 많은 자들을 위하여 초청하는 겁니다. 초청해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기를 간절히 우리는 소망하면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또한 우리에게 먼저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더불어 또 허락하신 기회를 통해서 함께 선한 영향력을 늘려가는 겁니다. 자, 그런 맥락으로 교회는 허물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다. 교회는 죄인이 모이는 곳이다. 왜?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이 더 확실하게 나타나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 쌓여가고 확장되어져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맥락으로 어떤 교회가 그럼 좋은 교회일까? 하나님과 우리를 사랑으로 먼저 덮어주시는 하나님과 또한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부어주셔서 그 사랑으로 또 온 많은 허물 있는 자들, 죄인들을 사랑으로 덮어줘야 될 우리들, 우리 성도들, 이러한 추억을 많이 쌓게 해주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고 바람직한 교회입니다. 교회에 왔더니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덮어주는 추억이 많은 교회, 그러한 경험이 많은 교회, 그러한 은혜가 자꾸 넘치는 교회, 좋은 교회. 우리 교회 갔더니 이 교회는 서로 성도들 간에 사랑이 풍성해서 좀 내가 허물이 있을지라도 그걸 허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좋게 바라보아 주면서 기회를 제공하고 함께 의롭게 나가려고 하는 그런 추억이, 성도들 간에 추억이 있는 교회, 이런 추억을 자꾸 쌓을 수 있는 교회, 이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갔더니 하나님의 사랑도 없고 성도들 간에 어떤 사랑도 없고 덮어줌도 없고 싸우기만 하고 냉랭하다. 그런 게 좋은 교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우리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의 허물을 함께 덮어주면서 함께 의롭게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교회, 이런 교회가 훌륭한 교회예요. 우리 교회가 점점 더 이러한 모습을 견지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 예배를 통해서요. 예배를 통해서.
아멘.
교회는요, 예배가 살아야 돼요.
아멘.
예배가 살아서 그 예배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말미암아 사랑이 부어지는 거예요. 야, 오늘도 은혜 받았다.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내가 느꼈다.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마다 있어지는 거예요. 근데 예배를 등한히 여긴다? 그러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은 예배를 통해서예요. 적극적인 예배의 참여가 필요한 거예요. 그다음에 성도들 간의 어떤 사랑의 추억. 우선 그것도 역시 예배입니다. 왜? 예배를 통해서 만나야지요 어떤 추억이 생긴 거죠. 만나야 추억이 생긴 거지 안 만나는데 추억이 무슨 추억이 생겨요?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고 만나서 함께 밥도 먹고 만나서 교회 어떤 여러 가지 선한 일들도 함께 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성도들 간에 사랑의 어떤 흔적들, 추억들이 쌓여져 가는 거예요. 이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하나님과의 어떤 모습들, 관계 흔적들, 그 추억들, 성도들 간에 목회자이지만 그래도 성도들 간에 어떤 추억들, 이런 모습들을 생각할 때 목회자 특성상 물론 그게 바람직한 것이다, 덜 바람직한 것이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처럼 내가 어렸을 때부터 끝까지 죽을 때까지 섬기는 교회이면 좋겠지만 목회자에는 여러 곳으로 하나님의 임지, 뜻에 의해서 임지를 바꿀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교회는요, 1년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교제, 흔적들, 추억들, 그리고 성도들 간에, 목회자와 또 성도들 간에 행복한 추억들이 많은 교회가 있어요. 1년밖에 안 됐는데. 1년밖에 안 지났는데. 근데 어떤 교회는 10년이 지나고 7년이 지나고 6년이 지나도 하나님과의 어떤 사랑의 추억, 그리고 성도들과 하나님과의 성도의 추억, 그런 추억들, 그게 쌓여져 가는 것 같지 않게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고, 또 성도들 간에 뿐만 아니라 성도와 목회자 간에 그 어떤 사랑의 추억도 별로 쌓지 못하는 냉랭한 그런 교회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교회는 어떤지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나는 어떠한 것에 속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좋은 교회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이 자꾸 쌓여져 가는 교회고 성도들 간의 사랑의 추억이 자꾸 쌓여져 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사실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는 후반절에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먼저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를, 신약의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12제자 중에 수제자였지요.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의 자리로 되돌아가 버렸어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가 다시 예수님을 찾게 되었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죽을 때까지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엄청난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물론 첫 번째 가장 큰 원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다시 부르셨기 때문에, 제자로 사도로 다시 부르셨기 때문에 이게 은혜죠. 자, 근데 베드로의 입장에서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에이, 나 이제 세상으로 돌아갈래 하고 돌아간 자리에서 어떻게 자기 자신이 예수님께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 베드로 입장에서 바라보면요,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과의 추억이 너무 많았어요. 3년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과의 추억이 너무 진하게 쌓여 있었어요. 그 예수님을 못 잊어서, 물론 첫 번째는 예수님이 다가오셨고 불러주셨지만 두 번째 요소는 베드로 입장에서는요, 그 추억을 못 잊어서, 그 추억을 냉정하게 잘라낼 수 없어서 다시 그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귀하신 은혜를 선포하며 살아갔던 거예요. 제가 신학교 때 나왔던 복음 찬양 경연대회 때 나왔던 찬양일 겁니다. 요즘에도 잘 부르기도 하고 여러분들과도 함께 부른 적이 있습니다만, 친구의 고백이라고 하는 그 베드로를 배경으로 해서 쓴 복음 찬양이 있습니다. 이런 찬양이지요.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이런 찬양 여러분들 아십니까? 이 찬양 속에 베드로의 모습을 또 계속해서 2절 3절에 그려내고 있는데 이런 가사가 있어요. 새벽달 울 때 너무 괴로웠다. 풍랑일 때 너무 무서웠다. 이런 고백이 있어요. 베드로가 된 것처럼 그 작사가가 그런 모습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새벽달 울 때 난 괴로웠다. 풍랑일 때 난 무서웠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과 있었던 대표적인 사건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새벽달 울 때 난 괴로웠다. 이게 무슨 사건일까요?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마지막 예수님의 예언처럼 세 번 마지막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때 베드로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쳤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떤 눈초리를 하셨을까요? 독살스러운 눈으로 쳐다보면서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분명히 너한테 예언했지? 너는 그런 놈이야. 그럴 수밖에 없어. 에이, 왼수. 그러면서 그런 눈으로 베드로를 정죄하면서 바라봤을까요? 거봐라. 내가 말했지? 하나님 만드신 인간은 그렇게 연약하단다. 내가 그래서 그렇게 예언한 거야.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 앞에 맡겨드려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런 어떤 용서의 눈길, 사랑의 눈길로 바라봤을 거예요. 그걸 못 잊은 거예요. 베드로가 나중에. 그걸 못 잊은 거예요. 독살스러운 눈을 보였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과의 추억이 아름다웠겠습니까? 생각하고 싶지 않은 추억이었을 거예요. 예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마음이 생겼을까요? 생길 그런 생각 없었을 겁니다. 그게 아름다운 추억, 사랑의 추억으로 남았던 거예요. 내가 부족해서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할 때도 그 주님은 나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용서의 눈으로, 나를 북돋아주는 그 어떤 눈으로 나를 바라보셨지 라고 아름다운 추억을 되짚어내는 거예요. 풍랑이 일 때 난 무서웠다. 그 무슨 표현일까요? 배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났는데 유령이라고 생각하는 제자들의 생각에 유령이라고 하는 자가 다가왔는데 그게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바다를 걸어오셨어요. 호수를 걸어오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 어서 걸어와라. 몇 걸음 걸어갔지만 풍랑을 보는 순간 베드로가 풍덩 빠져버렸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뱃사람이니까 나름대로 수영은 할 줄 알았겠지요. 그러나 그들이 밤새 거의 사투를 벌인 풍랑입니다. 풍랑 앞에는요 장사 없어요. 그 빠져가면서 예수님을 바라봤을 거예요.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눈초리가 어떻을까요? 으이구, 믿음 없는 새끼. 나를 끝까지 바라봐야지. 왜 세상을 바라보고 바다를 바라보냐. 에이, 그러니까 네가 빠지지. 에이! 혼냈을까요? 걱정하지 말아라. 거봐라. 나를 끝까지 바라보지 않고 문제를 바라보면 이와 같이 되느니라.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라. 내 손 잡아라. 그 따뜻한 눈길로 베드로를 바라보시면서 손을 내밀었던 것, 베드로에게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던 거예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추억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자기의 삶의 자리로 갔지만 그걸 못 잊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어떻게 유지하고 계십니까? 앞으로 어떻게 유지하시려고 합니까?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더 많아지셔야 돼요. 이 추억들의 깊이가 얕으면 얕을수록 어떤 세상의 문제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마치 뿌리가 약하면 금방 뽑혀지듯이 여러분들의 신앙도 뽑혀질지 몰라요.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 재림하시거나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그때 부르실 때까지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내용만 가지고도 이와 같은 제목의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신명기 전체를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신명기 전체에는 모세가 세 번의 설교를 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모세가 자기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설교 세 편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신명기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요. 하나님을 기억하라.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쌓고 그 아름다운 추억들을 기억해라. 잊지 말아라. 그게 설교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들의 그 역사, 특히 출애굽 역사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종되었던 곳에서 이렇게 인도하셨지? 홍해도 갈랐잖아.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도 주셨잖아. 물이 없을 때 딱딱한 반석을 쳐서 그 반석에서 물을 솟게 하셨잖아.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사랑하시고 어떻게 인도해 주셨니? 어떻게 보호해 주셨니? 그거 잊지 마라. 그거 얘기해요. 비록 자기 자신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지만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게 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모세가 강력하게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강조한 게 그거예요. 잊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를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선 여러분들 앞서서 얘기했지만 하나님과의 추억을 많이 쌓기를 바랍니다.
아멘.
직접적인 하나님의 사랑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추억을 많이 쌓아야 되고요. 하나님과의 추억은 또 성도들 간의 관계 속에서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내남제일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함께 교제하고 연합하면서 아름다운 신앙의 추억들을 많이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결론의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추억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 얘기한다면 보호하시는 여호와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질문으로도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보호하시는 여호와를 기억하는 자의 삶은 어떤 삶일까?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역사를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 추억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예수님의 사진 한 장을 가슴에 품고 다니면서 오 예수님, 예수님을 상징하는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니면서 오 예수님 만지작거리면서 예수님 거울을 통해서 보면서 오 예수님, 그거 기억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정한 기억은 어떤 게 진정한 기억일까요? 그 말씀대로 사는 나의 삶의 흔적을 하나님께 보이는 게, 그게 여러분들 기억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에요. 자, 또 보호하시는 여호와를 기억하는 삶은 어떤 삶이냐? 겸손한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 강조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지요. 14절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교만함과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것, 오늘 기억한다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입니다만은 교만한 것과 여호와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왜 연결이 됩니까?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과 교만의 반대말은 겸손이잖아요. 겸손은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여호와를 기억하는 자예요. 여호와를 기억하는 자는 또 겸손한 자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의 은혜를, 여호와의 보호하심을 기억한다고 하면서도 교만한 사람들이 있어요. 위선자들이에요. 참 신앙의 사람이 아니면서도 참 신앙인인 것처럼 그렇게 위장하는 위선자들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요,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늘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보호하시는 여호와를 기억하는 사람은, 기억하는 그런 어떤 신앙은 과거에 부으셨던 은혜를 잊지 않는 거예요.
우린 너무 앞에 것에 대한 은혜만 사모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앞에 것에 대한 은혜 중요하죠. 앞으로 하나님 중요해요. 앞으로 하나님 우리 교회, 앞으로 하나님 우리 가정, 앞으로 우리나라 여러 가지 상황들, 앞으로의 문제 중요하지요. 근데 앞으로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과 보호하심이 더 강력하게 나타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동안 부으셨던, 그동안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선행돼야 돼요. 이게 선행된 다음에 앞으로 이야기가 나오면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세요. 근데 앞에 것에 대한 것 감사가 없어요. 앞에 것에 대한 어떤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어렴풋하게 알기 때문에 그 존재를 위대한 분으로 나름대로 포장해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도 다 알고 계세요. 그 믿음의 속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진정으로 보호하심의 놀라운 역사를 계속 경험할 수 있는 비결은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잊지 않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책임져 주세요.
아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을 오늘 지금 마지막 부분에 제가 말씀드린 말씀을 교체해서 말씀을 드리면, 너는 여호와를, 과거에 너에게 베풀어 주신 여호와를 기억하라.
아멘.
그리하면 앞으로 모든 일들을 너에게 허락하겠다. 이 말씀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추억을 예배를 통해서 많이 쌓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도의 교제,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간접적으로 많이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잊지 마세요. 잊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세요.
아멘.
어떻게 해요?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사세요.
아멘.
그리고 겸손하게 사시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되 지나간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 기억하면서 영광을 올려드리세요.
아멘.
그러면 지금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앞으로 강력하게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 자녀 위에 충만하게 나타날 겁니다.
아멘.
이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